한자 공부가 즐거워지는 시간, I like 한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주도 사자성어 강의로 시작해 볼게요. 오늘 함께할 열아홉 번째 사자성어 소개하겠습니다. 부수 확인하시고요. 난이도는 이렇습니다. 독음을 들어보신다면 굉장히 익숙하게 느껴지실 텐데요. 바로 전화위복입니다. 전화위복은 우리가 흔히 쓰는 표현이지만 여러분들이 준비하시는 다양한 시험 대비를 위해서 한자로만 쓰인 것을 보고도 전화위복이라는 것을 알 수 있어야겠죠? 그래서 오늘도 한 글자씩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글자 소개할게요. 구를 전이라는 글자입니다. 먼저 부수부터 체크해보면 왼쪽에 위치하고 있네요. 이 글자는 바로 수레 차 또는 거라고 읽는 글자예요. 이 글자는 수레의 모습을 본떠 만들어진 글자입니다. 수레라는 것은 바퀴를 달아서 굴러갈 수 있게 만든 기구인데요. 이것을 어떻게 형상화시켰느냐, 바로 이 부분, 한 일자가 두 개 보이죠? 아래 위로 보이는데 이것을 다른 각도에서 보면 바로 양쪽 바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수레에서 바퀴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바로 짐을 실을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그 부분은 바로 여기, 네, 가운데가 해당이 되겠죠. 다시 말해서 위에서 수레를 내려다본 모습을 상상하시면 이해하기가 쉽겠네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시선을 돌려보면 오로지 전이라는 글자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여기 오로지 전자에서 구를 전으로 음이 그대로 온 것을 또 볼 수가 있죠. 이 글자를 살펴보면 왼쪽에 있는 수레차자와 윗부분은 비슷하고 아랫부분은 다릅니다. 글자 아래에는 마디촌자가 있는데요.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글자를 보시면 손을 떠올려 주세요. 그리고 마디촌 위에 위치한 이 글자는 명확하지 않아서 다양한 해설이 있는데요. 물레로 보기도 하고 실패로 보기도 합니다. 하지만 저는 맷돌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맷돌을 생각해보면 두 개의 둥근 돌이 있고요. 그리고 그 사이에 갈고자 하는 곡식 같은 것을 넣죠. 그리고 손으로 그것을 돌리는 모습, 오로지 한 방향으로 맷돌을 돌리는 모습을 생각해주세요. 그래서 이 구를 전자, 수레바퀴가 굴러가고 맷돌의 둥근 돌이 움직이는 모습을 생각하면서 뜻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로지 전에서 구를 전으로 음도 그대로 왔죠. 예시 보겠습니다. 운전과 호전. 운전의 운은 우리 배운 적이 있죠. 복습입니다. 네, 옮길운이죠. 운전이라는 행위가 자동차를 이동시키는 것이고 또 바퀴를 굴러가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운자와 전자가 결합해서 단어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호전의 전으로도 쓰이는 구를 전인데요. 여기서 구르다라는 것은 이동이니까 바뀌다라는 의미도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호전의 호는 바로 좋을 호자죠. 경기가 호전되다, 병세가 호전되다, 점점 나아지고 좋아지는 쪽으로 바뀌어 간다라는 뜻입니다. 두 번째 글자는 오늘 네 글자 중 가장 상위급수에 해당하는 바로 재앙화. 이번에도 부수는 왼쪽에 위치하고 있네요. 바로 보일시라는 글자입니다. 보일시자는 두이자와 작을 소자 비슷한 형태가 결합되어 있는데요. 이것은 바로 제단 또는 제사상을 형상화한 글자입니다. 그 위에 음식 같은 것을 차릴 수 있도록 약간 높여서 평평하게 만든 모습을 생각하시면 되죠. 그래서 신에게 보이기 위해 차린 제사상으로 뜻을 연결하면 되겠네요. 그리고 오른쪽 글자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뼈골자의 윗부분과 동일한 형태인데요. 이 글자는 바로 입 비뚤어질 와라는 글자입니다. 사실 이 글자에는 지금 소개해드린 것 말고도 다양한 음과 뜻이 있는데요. 재앙이라는 의미와 연결시키기 위해 입 비뚤어질 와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재앙은 뜻하지 않게 불행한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런 재앙으로 인해 입이 삐뚤어짐을 보이게 되는 것이죠. 이제 예시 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화와 화근입니다. 사화는 한국사에서 등장하는 개념인데요. 선비와 신하들이 반대파에 의해서 화를 입는 것을 사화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는 선비사를 쓰시면 되고요. 무오사화, 갑자사화, 기묘사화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화근에는 뿌리 근자를 쓰시면 되는데요. 재앙이 시작되는 근원을 의미하죠. 이어서 세 번째 글자 소개하겠습니다. 할 위라는 글자인데요. 되다라는 의미 때문에 될 위라고도 불리죠. 할 위의 부수는 가장 위쪽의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 글자는 손톱조라는 글자고요. 오른쪽에 있는 원래 긴 형태에서 이렇게 짧은 형태로 바뀌게 되었죠. 원래 형태인 긴 손톱조자는 손톱이 보이게끔 손을 아래로 내리고 있는 모습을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부수 형태의 짧은 손톱조자는 손톱으로 할킬 듯이 살짝 손가락을 구부린 형태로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아랫부분은 따로 쓰이는 글자는 아닌데요. 이 글자의 예전 형태를 살펴보면 밑에 있는 점 네 개가 보이죠. 이것이 바로 네 개의 다리, 그러니까 동물의 다리로 보여집니다. 이 네 발 달린 동물을 코끼리로 보기도 하는데요. 어쨌든 어떤 동물을 손톱, 그러니까 손으로 다루는 모습을 생각하시면 되겠죠. 동물을 다루는 것 외에도 무엇 무엇을 하다라는 의미로 쓰이는 할 위자고요. 예시 속에서 의미 계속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위와 위주입니다. 인위적이다 할 때 쓰는 인위인데요. 여기에서는 사람인입니다. 자연스럽게 흘러가도록 내버려 두지 않고 사람이 무언가를 해서 이루어지게 하는 것이죠.
그리고 위주의 주는 임금주 또는 주인주라고 불리우는 이 글자를 쓰시면 됩니다. 자기 위주, 능력 위주, 흥미 위주, 무엇인가를 으뜸으로 삼는 것이죠. 이제 오늘의 마지막 글자 볼게요. 음과 뜻이 똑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의 복이죠. 바로 복복자입니다. 복복자의 부수는 두 번째 글자 재앙화와 동일합니다. 왼쪽에 보일시가 있네요. 보일시 옆에는 한일, 입구, 그리고 밭전자가 더해져서 가득할 복이라는 글자를 이루고 있습니다. 여기에서의 복이 바로 복복자의 복으로 연결이 되죠. 이 글자의 예전 형태를 살펴보면 지금 이 모습보다는 호리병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술이 가득하게 담긴 호리병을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보일시자가 신에게 보여지는 제물, 제사상 같은 것이었잖아요. 그래서 신에게 술을 가득 부어서 복을 비는 모습을 생각하시면 깔끔하게 해결이 됩니다. 예시 단어 볼게요. 박복과 복권입니다. 박복의 박은 열불박, 그러니까 복이 없다라는 것을 박복하다라는 표현으로 쓰고요. 이어지는 단어는 복권입니다. 여기에서 권은 문서권이고요. 이 복권에 당첨이 되려면 정말 엄청난 복과 행운이 있어야 하잖아요. 그래서 순번이 돌아오지 않는 온국민 계모임이라고 웃지 못할 이름으로 불리기도 하죠. 이제 네 개의 글자를 가지고 해석해 보겠습니다. 오늘 해석은 굉장히 간단한데요. 바로 재앙이 화가 바뀌어서 복이 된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이것은 사기라는 책의 내용에서 비롯되었는데요. 강인한 의지로 끊임없이 노력하면 불행을 행복으로도 바꿀 수 있다라는 내용에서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위기가 곧 기회다 라는 말이 있듯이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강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글자편으로 돌아올게요.